안녕하십니까. 세종시 부동산 유비티비 세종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입니다. 오늘은 세종과 충청권 부동산 뉴스 다시 보기 시간인데요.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뉴스와 동향 소식은 세종과 충청 지역의 인터넷 신문, 주요 일간지의 기사화된 내용을 중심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전해드릴 뉴스 다시 보기 목차인데요. 첫 번째는 대전, 세종, 충청 잇는 제사 차 철도망 가속 페달 밟는다. 세종포스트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특공청약, 다자녀 가장 유리, 생애 최초는 말뿐인 특혜, 서울경제 소식입니다. 세 번째는 새 아파트 늘자 분당 세종 전세값 꺾여 공급이 답 입증, 동아일보 내용이고요. 네 번째는 삼 년간 오를 만큼 올랐다. 대전 지역 집값 잡히나 충청투데이 내용이고요. 다섯 번째는 칠월 대전주택 매매 전세가 상승률 전국 사 위, 월세 일 위, 디티뉴스 소식입니다. 끝으로 여섯 번째는 대전과학공원 만년동 연결 제이 엑스포교 십팔 일 개통, 대전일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전, 세종, 충청 잇는 제사 차 철도망 가속 페달 밟는다. 세종포스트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십칠 일 국토부에서 선정 발표한 선도사업으로 그 권역별 한 개씩 총 다섯 개 사업이고요. 부산, 경남, 울산, 대구, 경북, 광주, 전남, 강원선이 이제 포함됐는데요. 그 충청권 지역은 세종, 대전, 충청권 노선은 행정수도 완성과 충청권 그 메가시티 구축을 위해서 지역 내 주요 거점인 대전 그 반석역에서 정부 세종청사, 조치원역, 오송역, 청주공항 등을 연계하는 광역철도 노선이 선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총 그 다섯 개 권역별 그 총 사업비는 칠조 육천억 원 규모의 연장 이백이십이 킬로미터 사업인데요. 그 본 사업은 사전 타당성 조사에서 이제 즉시 착수해서 그 조성에 탄력을 받게 된다는 전망입니다. 그 중에서 네 번째로 그 대전, 세종, 충청권 지역의 이제 사업 구간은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대전 반석역에서 세종 지역을 거쳐서 조치원역, 오송역, 청주공항을 잇는 사십구 점 사 킬로미터, 총 사업비는 이조 천이십이억 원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주요 도시 간의 통행 시간을 획기적으로 이제 단축하게 되는데, 청주에서 대전 지역은 백이십 분에서 오십 분으로, 청주에서 세종은 팔십 분 걸리던 것이 삼십 분으로 이제 단축되는데, 케이티엑스 오송역 청주국제공항 이용 편의를 이제 제공하는 등 그 지역 생활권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오송 청주공항 간의 이제 구체적인 노선 계획에 따라서 사전 그 타당성 조사 시 청주 도심을 경유하는 노선을 포함해서 그 지역 발전 영향 등을 고려해 가지고 최적 대안으로 검토 추진할 것으로 설명하고 있네요. 이번에 선도 사업으로 선정된 오 개 사업은 사전 타당성 조사, 이제 착수일로부터 보통 열 달에서 일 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그 사, 사전 타당성 조사를 즉시 착수하게 되는데요. 조사 결과 등을 고려해서 이천이십이 년 내년 되겠죠. 하반기에 예비 타당성 조사 등 후속 절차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루빨리 그 사전 타당성 조사도 끝나고 레일이 깔려서 그 모든 시민들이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특공청약 다자녀 가장 유리, 생애 최초는 말뿐인 특혜, 서울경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특별공급 청약을 통해서 내 집을 마련하는 수요가 적지 않은 가운데 유형에 따라 당첨 확률에 큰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소식인데요. 특공은 아파트 분양 때 일반 공급에 앞서 사회 정책적 배려가 필요한 계층에 먼저 공급하는 이제 제도인데요. 그 분양 분석 전문업체 리얼하우스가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금년 팔월까지 공급된 단지를 분석한 결과를 이제 조사 발표를 했는데요. 세부적으로 보면 특별공급 경쟁률이 십 대 일 이상을 기록한 단지가 구십삼 곳이나 됐다는 얘기죠. 이 중 유형별로 특별공급 경쟁률 중 그 다자녀 특별공급이 십 점 육 대 일로 가장 낮았고요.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백십팔 점 구구 대 일로 조사됐고, 생애 최초 부분이 다자녀에 비해서 열 배 이상 당첨이 어려운 것으로 조사되었네요. 다자녀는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 이제 사십구 점 일 대 일, 이나 이제 노부모 특별공급 이십삼 점 구 대 일에 비해서 현저히 낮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특별공급은 특정 계층에 이제 우선적으로 주택을 공급하는 제도인데요.
그 하지만 생애 최초 특별 공급 등은 일반 분양 못지않게 많은 경쟁률을 기록하고 있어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조사 기간 동안 특별공급 그 전체 물량 만 오천백구십오 가구 중 노부모 부양이 구백사십오 가구 육 퍼센트이고요. 생애 최초가 천육백육십팔 가구 십일 퍼센트 등으로 소규모로 공급되는데요. 그 반면에 신혼부부는 오천구백사십 가구로 전체 공급에서 삼십구 퍼센트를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특별 공급의 경쟁률을 나타내는 그 그림이 되겠는데요. 다자녀가 십 점 육 대 일, 신혼부부가 사십구 점 이칠 대 일, 생애 최초가 백십팔 점 구구 대 일, 노부모가 이십삼 점 구이 대 일, 기관 추천이 이 점 삼 대 일, 기관 이전이 오 점 팔 대 일로 나타나고 있는데 역시 다자녀 가구가 가장 경쟁률이 낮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새 아파트 늘자 분당 세종 전세값 꺾여 공급이 답 입증. 동아일보 소식인데요. 임대차 삼 법 여파에 따라서 가을철 이사철이 이제 겹치고 그 수도권 대부분의 지역이 전세값이 크게 이제 오르고는 있지만 분당은 오히려 전세값이 떨어졌다는 내용인데요. 대장지구를 중심으로 대단지 아파트 입주 물량이 이제 쏟아지면서부터 이제 가격이 떨어졌는데 충분한 공급만이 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다는 기본이 현장에서 여실히 입증된 셈이라는 소식입니다. 분당 전세가가 떨어진 가운데 대장주 입주 직전인 사월부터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대장지구를 포함한 올해 분당구 입주 물량은 오천오백육십여 채로 지난해보다 약 사십 퍼센트 천육백여 채가 이제 많게 늘어났고요. 대장지구 물량이 삼천팔백여 채는 분당구 전체 물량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물량이 되겠습니다. 비수도권에서는 그 세종 지역에서 기존 최고가보다 일억에서 이억 원 낮게 거래되는 사례가 이제 이어지고 있고요. 세종시 아파트 전세가는 지난해 육십 점 육 퍼센트 올라서 전국 최고의 상승률을 나타냈는데 올 오월부터는 삼 개월 연속 하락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올 유월 이후에 매매가도 동반 그 하락세를 이어지고 있는데 전국에서 매매가와 전세가가 모두 떨어진 지역은 세종이 유일하고요. 세종시 그 새뜸마을 십 단지 더샵 힐스테이트 전용 그 팔십사 제곱미터는 지난달 십억 일천만 원에 이제 팔렸고요.
이는 올해 사월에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보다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 떨어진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는 올해 세종 입주 물량이 칠천칠백여 채로 지난해 그 사천삼백여 채의 일 점 팔 배로 늘어난 영향이 이제 큰 거죠. 세종 아파트 매매 그 수급 지수와 그 전세 수급 지수는 올 오월 이후에 삼 개월째 백을 그 밑돌고 있는데요. 그 이 지수가 백 이하이면 공급이 수요보다 많다는 뜻을 의미하겠죠. 전문가들은 지속적인 공급이 이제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지적하는데요. 그 부동산 일일사에 의하면 지난해 가격이 크게 올랐던 분당과 세종은 올해 입주 물량이 이제 증가로 인해서 가격이 떨어지고 있지만 현재 입주 물량의 상당 부분 계약이 돼서 하락세가 지속되긴 어렵다고 말하고 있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그 삼 년간 오를 만큼 올랐다. 대전 지역 집값 잡히나 충청투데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지난 삼 년간 고공 비행하던 그 대전 지역 집값 상승세가 꺾일 조짐이라는 소식입니다. 그 당장 부동산 전문가들은 대전 그 집값 상승폭이 점점 둔화되고 있다는 데 이제 포인트를 두고 있는데요. 한국부동산원이 공개한 그 대전 지역 집값 상승률은 지난 이월에 그, 그 최고점 일 점 육오 퍼센트를 찍은 뒤에 최근 일 퍼센트까지 이제 축소됐다는 것이죠. 아파트 매매 거래량 역시 이제 대폭 감소를 했는데 지난해 유월에 육천이백육십삼 건으로 정점을 찍은 이후에 일 년 새에 이천십팔 건으로 줄었다는 내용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은 매매가 급등에 대한 피로도 누적과 함께 매매가 그 수요가 매매 수요가 청약시장으로 이제 눈을 돌리면서 상승세가 둔화한 것으로 그 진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흐름 속에 전문가들은 대전집 값이 끝물에 다다랐다는 분석이 아닌가 그 이어지고 있네요. 이어서 그 집값이 오를 대로 오르면서 매매 수요가 다시 잠재성이 높은 세종시로 몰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네요. 유성의 한 그 공인중개사 대표는 대전 집값은 올해 들어 지난달 말까지 팔 점 삼구 퍼센트까지 올라 비수도권 지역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는 진기록을 이제 쓰기도 했다고 하면서 점점 매매 거래가 뜸해지면서 집값 상승세가 둔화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네요. 연말까지 소폭 상승세를 보인 뒤 집값 상승세는 더 이상 이어지지 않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도안동의 그 한 중개사 대표도 대전 집값은 최근 삼 년간 무섭게 이제 치솟아 오르면서 거래량도 이제 많았는데 최근 급등에 대한 피로감이 커지고 있고 현재 그 집값 급등과 거래량 폭발한 것은 이제 잠시 멈춘 상태라고 하면서 앞으로도 추가 급등은 없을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는데요. 충청권 대선 공약 등장과 함께 잠재성이 높은 세종시로 시선이 이동하면서 대전 집값 상승에 영향을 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하락세로 돌아선 세종 집값은 연말 상승세로 전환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하고 있고요. 그 세종시 보람동의 한 공인중개사 대표도 세종시 집값은 이 년 이 개월 만에 가장 큰 포, 큰 폭으로 이제 하락하고 있다고 하면서 이번 주 세종시 아파트 매매가는 영 점 일오 퍼센트가 이제 내려갔고 매물이 누적되고 수요가 줄어서 하락폭이 확대된 것으로 분석하고 있네요. 그러나 본격적인 이제 대선 정국 진입과 함께 행정수도 세종에 대한 공약이 쏟아지면서 그 집값이 상승세로 돌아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칠월 대전주택 매매 전세가 상승률 전국 사 위, 월세 일 위, 디트뉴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칠월 한 달 동안 대전 지역의 주택 매매 전세 가격 상승률이 전국 상위권을 차지한 것으로 조사되었네요. 월세 가격은 전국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해당 기간 대전 지역 주택 매매 가격은 영 점 팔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전국 십칠 개 시도 중에 네 번째로 높은 수치고요. 정주 여건이 양호한 지역의 그 중저가 단지 위주로 상승세를 견인했다는 내용입니다. 영 점 팔의 상승률을 보인 전세 가격은 매물이 부족한 가운데 대덕, 유성구 등 정주 여건이 양호한 지역 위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월세 가격 상승률 영 점 삼구 퍼센트는 전국 십칠 개 시도 가운데서 가장 높게 나타난 것으로 조사되었고요. 대전 오 개구 중 유성과 중구 등 주요 지역에서 전세 가격 상승과 동반해서 상승했다는 소, 했다는 소식입니다. 세종 지역은 그 매매, 전세, 월세가 모두 마이너스 상, 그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계절적인 비수기와 신규 입주 물량이 이제 늘어난 영향으로 위축된 것이 아니냐, 그렇게 분석하고 있네요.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전국 월간 주택 종합 매매 가격은 영 점 팔오 퍼센트, 전월 대비 영 점 칠구 퍼센트 대비해서 상승폭을 확대했다는 소식인데요. 수도권과 수-, 서울이 이제 상승폭을 확대했고, 지방도 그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폭을 확대했네요. 이어서 전국 월간 주택종합 그 전세 가격은 영 점 오구 퍼센트로 전월 대비 영 점 사오 퍼센트보다 상승폭을 확대했고요. 전국 월간 그 주택종합 월세 가격은 그 영 점 일구 퍼센트로 전월 대비 영 점 일사 퍼센트 대비해서 모두 상승폭을 확대했다는 소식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끝으로 여섯 번째인데요. 대전과학공원 만년동 연결 제이 엑스포교 십팔 일 개통, 대전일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이 엑스포교는 유성구 도룡동 엑스포로와 그 서구 만년동 천변 도시고속화도로를 잇는 길이 삼백십팔 미터의 교량입니다. 대덕대교와 엑스포교 중간 지점에 세워졌는데 도로폭은 십팔 미터에서 이십일 미터로 왕복 사 차로와 편측 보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을 보면 그 지금 그 개통되는 것이 제이 엑스포, 빨간 선으로 이어진 게 제이 엑스포고요. 그 앞쪽으로 보이는 게 그 대덕대교, 대교가 되겠고요. 그 오른쪽에 높이 솟아있는 건물이 사이언스 콤플렉스 건물입니다. 이달 말 중에 그 개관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뉴스를 함께 공유해 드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설명한 내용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종시 부동산 유비티비 세종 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